다음 토론 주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서귀포시 지역 현안인 일 차 산업 활성화입니다. 진행 방식은 앞서와 마찬가지로 이 주제에 대한 두 후보의 기본적인 입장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민주당 위성곤 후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분입니다.
지난 팔 년 농해수위에서 농어업과 농어민을 지켜왔습니다. 또한 성과도 만들어냈습니다. 부족한 농촌 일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농어업 인력지원법을 제정했습니다. 이 법을 근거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를 제주에 안착시켜 농업 인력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농가 소득 안정을 위해 최저가격 보장, 수입 보장 제도, 보험 제도를 확대 시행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올려놓은 농사용 전기요금 제가 낮추겠습니다. 면세유 공급을 두 배로 확대하겠습니다. 해녀에게서 빼앗아간 수산직불금을 반드시 찾아오겠습니다. 해녀에게 주던 수산직불금을 정부가 빼앗아갔습니다. 시행령 통치를 막아내겠습니다. 해녀지원법을 만들어서 해녀문화 보존과 소득 보존을 이루고 소라값을 일천 원 인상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기철 후보 말씀 듣겠습니다. 역시 일 분입니다.
네. 어, 감귤은 서귀포 시민의 에, 생명산업입니다. 획기적으로 육성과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귤산업법, 감귤산업진흥법을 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축 축산물의 가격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항공운송 유통구조 혁신을 하겠습니다. 현재 농촌 일선이 매우 어렵습니다. 인력 수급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농촌형 계절 근로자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서귀포 같은 경우에는 어, 어업이라든가 그다음에 선과장 등 특히 농촌에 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인해 가지고 매우 심각하게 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추가 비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반드시 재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일 차 산업 활성화 주제를 놓고 자유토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각 후보에게 삼 분씩 드리겠습니다. 어, 위성곤 후보부터 시작하실까요?
예, 고기철 후보에게 먼저 묻겠습니다. 공부는 좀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번 토론회에서 감귤 생산량의 제주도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라고 하시던데 몇 퍼센트인 걸로 확인하셨어요?
네, 구십구 퍼센트고요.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취재는 그렇습니다.
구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아직도 제대로 모르시는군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아,
팔십 퍼센트든 구십구 점 팔 퍼센트든 제가 말씀했던 요지는 감귤 산업이 매우 중요하다.
서귀포의 생산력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위성곤 후보께서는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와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정책 방향에서 전혀 다른 결정을 내리게 되어집니다.
그럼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생명산업이라고 하는 이 통계를 제대로 모르는 것은 도대체 우리 농민과 어민들의 삶에 관심이 있는 것인지 시민들은 묻습니다.
그러면 구십구 초, 구십구 초, 구십, 좋습니다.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한 부분은 팔 년, 우리 위성곤 후보께서는 농수산 수해에서 근무를 하시면서 구십구 퍼센트 분을 아셨으면은 어떤, 어떤, 어떤 입법을 하셨습니까? 지금 해상, 해상 운송비를 지금 직접적으로 지원받고 있는 근거 법령이 없습니다.
아,
경관부정이 감귤, 감귤에 편입이 안 돼 있습니다.
근거 법령이 없어요? 그것도 확인하실래요? 근거 법령이 있는지 없는지?
해상 운송비가 지금 지원받고 있습니까?
간접적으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그래, 간접적으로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직접적으로 지원받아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원할 수 있는 법률은 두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려드릴게요.
그런 법률을 만들면 되죠. 예.
예.
그런 법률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감귤 산업에 관련된 진흥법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예.
우리 전문가지 않습니까? 저보다 사소한 부분은 제가 모를 수 있습니다.
법, 법률이 없어서 지원이 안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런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럼 관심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감귤 산업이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해상운송비를 지금 반영하고 있지 않잖아요. 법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답을 하셔야죠. 법률이 없는 게 아니에요. 제주특별법에 있고요. 근거가. 농어촌 삶의 질의 향상법에도 관련 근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지원하지 않는 거죠. 근데 그 법을 만들었다고,
지금, 지금 여당에, 지금 야당이 백팔십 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위 후보께서는 농해, 농해수위에서
아니 야당은 요구하고 있는데 여당 정부가 예산 편성을 안 하고 기재부가 동의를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산 심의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귤산업진흥법을 통해서 직접적인 근거 조항을 달아서 어, 해상 물류 운송비를 해소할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농가에 있어서 경영비 부담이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이 법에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경관 작물로 감귤도 편입시켜서 공익직불금을 받도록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위성곤 후보가 지난 육 년 동안에 농해수위에 근무를 하시면서 할 수 있었을 텐데 어떻게 이런 부분에 관심이 없었나 모르겠습니다.
매해 농산물 해상운송비 예산을 저희들이 증액 요구를 했고요. 관련된 법령 근거들을 개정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사 년 동안 지났는데 어쨌든 입법적인 결과는 없지 않습니까?
예.
우리 위성곤 후보의 사 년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니 이미, 이미 농산물 해상운송비를 지원하는 법률적 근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 법률이 있는 것인데 그걸 모르시면서 그냥 막무가내로 우기시면 안 돼요. 수용하셔야죠. 법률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보다 더 나은 법률을 만들기 위해서 감귤진흥법을 하겠다 이렇게 주장하시던지 그게 없는 것처럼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럼 직접적으로 좀 지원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예. 받고 안 받고는 음. 받는 것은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도 그 예산을 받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편성도 하지 않고 간접적으로는 어, 전국에 두 곳의 물류센터를 지금 짓는 사업을 하고 있고 물류센, 거점 물류센터를 통해서 유통비용을 줄이는 사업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음.
알고 계세요?
네.
어디인지 아세요?
음, 두 군데 통해서, 아니, 두 군데란 발표는 내가 들었습니다만은, 아니, 알고 있습니다.
알지, 알지 못하면서 알고 있다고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네.
예. 저는 기본적으로 통계를 잘 모르는 건 지금 감귤에 대한 감귤 산업을 생명산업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은 거짓된 허황된 이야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물론 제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우리 위성곤 후보께서는 그에 대해서 교정치 않았습니다. 잘 대답을 못했죠.
교정, 교정치 않은 것이 아니라 후보께, 제가 후보께, 후보께 그러한 사실들은 확인하시라는 거였고, 그리고 오늘도 발, 오늘도 말씀을 하셨는데 구십구 퍼센트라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우리 위성곤 후보나 저도 중요한 것은 좋습니다. 네.
지금 통계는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인데
네, 좋습니다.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그, 그, 예, 그동안, 그동안 준 시간 동안도 제대로 공부를 안 하신 거죠.
네. 제가 말, 근데 제가 말씀드린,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위 후보님, 아,
농민들의, 농민들의 삶에 대해서 제이공항만 말씀하지 마시고 농민의 삶도 좀 그
네, 위
제가 말씀드린
살펴보시고 공부 좀 하십시오.
후보님 시간 다 쓰셨고요.
부분은,
네.
고 후보님 삼십 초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아까 우리 위 후보께서는 물론 제가 통계적으로 팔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세 가지 경우가 나왔습니다만은 제가 뭐 일부 숙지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한, 그렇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그만큼 감귤 산업의 비중이 크다. 중앙정부의 정책이 되고, 어, 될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위성곤 후보께서는 지난 팔 년 동안에 무엇을 했느냐, 정확히 육 년이죠. 그걸 지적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 후보 또 시간 모두 쓰셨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